여러분, 1분이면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집니다. 아직 카메라의끝지 말아주세요. 카메라에 두손 높이 들고 10초 뒤에 등장할 젊은 언론인두 명의 기자회견 장면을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이 역사 현장을 담아주세요. 드디어 기자회견의 주인공인김정사김정배가 등장했습니다. 가지고 계신 카메라로 역사적인 기자회견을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널리 널리 퍼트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여기 이 자리에서 권력의 언론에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지시문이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포로 공개한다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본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이 내려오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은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아요. 거꾸로 위에 대해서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다. 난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난 사회주의자도 아닙니다. 난 북을 추종하는 세력은 더도가 아닙니다. 난 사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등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풍부하고자. 내가 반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들, 날 반국가적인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야말로 반국가적입니다. 답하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답하라. 당신들의 찾아한 권력을 누굴 위해 사용했는가? 답하라! 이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낸 자들은 누구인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